나나와~비비가 만나서 나비야. 다 함께 놀아요. 즐거운 놀이터 나비.
용감한 신데렐라.
신데렐라는 아버지와 어머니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데가 열 살일 때 신데 엄마는 병으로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괜찮아, 신데야. 괜찮단다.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아빠?
우리는 잘 해결해낼 수 있을 거야. 우리는 엄마를 평생 생각하면서 살자꾸나.
일 년 후 신데 아빠는 새엄마와 새언니를 식구로 맞아들였습니다.
야, 신데야! 네? 너 빨래 해야지 뭐하니? 아, 정말!
이거 언제 다 해?
새엄마와 새언니는 신데에게 온갖 집안일을 시켰습니다. 시간이 흘러 신데와 새언니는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신데는 열심히 공부하고 새언니는 엄마의 힘으로 같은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첫날인데 힘 좀 줬더니 예쁜가?
예뻐요, 언니.
뭐야, 야, 너 그 옷 어디서 샀어? 내 거 아니야?
아니요, 회사 들어오기 전에 저 알바 열심히 해서 산 건데요.
뭐? 알바? 야, 집안일이나 더 열심히 해. 알았어?
하고 있어요.
너 그나저나 회사에서 나 아는 체하면 안 된다. 알았지?
알았어요, 언니.
아, 진짜 너 좀 떨어져서 다녀놔라. 지루하고 따분해 죽겠네, 진짜. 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오잉? 이게 뭐야? 회사에 돈이 이렇게나 많다고? 와, 그러면 내가 조금 가져가도 모르겠지? 내가 빼돌려야겠다. Yes.
퇴근한 새언니는 부엌에서 새엄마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딸아, 엄마 오늘 미용실 갔다 왔는데 어때?
어? 와, 엄마 머리 되게 멋있는데? 우.
그치? 오늘 회사에서 뭐 재밌는 일 있어?
어? 어떻게 알았어? 엄마, 나 사실 선물 있지롱.
오, 엄마 선물이야?
짜잔! 뭐, 엄마 거랑 내 거랑 다 같이 샀지.
어머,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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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엄마, 그거 다 아니야. 기대해. 이렇게 많이 샀어.
어머나! 우와, 돈이 어디 있어? 이런 것까지 다 사니.
크크크. 엄마, 사실 비밀이 있는데 내가 회사 돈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조금 좀 옮겼어. 내 통장으로. 쉿, 비밀이야, 엄마.
잘했어, 잘했어, 우리 딸.
그래. 그래서 내가 황금 열쇠도 샀다고.
아, 똑똑해, 우리 딸.
역시 잘했지?
역시 잘했어.
그래, 우리 이제 앞으로 원하는 거 많이 살 수 있다고.
다음 날 회사에서.
언니, 제가 언니한테 할 말이 좀 있는데요.
응? 뭔데? 아, 바빠 죽겠는데 진짜. 나 내일 받으러 가야 한단 말이야.
사실은 어제 저녁에 언니가 엄마랑 이야기하는 거 살짝 들었는데
뭘 들었는데 네가 생사람 잡지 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래도 제대로 회사 돈을 돌려줬으면.
야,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 이거 어디 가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말하면 너 집에서 쫓겨낼 줄 알아. 조용히 하는 게 좋을 거야. 이씨. 우리 회사 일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 어? 이게 뭐지? 이럴 수가! 회사 돈 절반이나 사라졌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아! 오, 그래요, 신대씨. 왜 나를 불렀죠? 도대체 무슨 일인 거예요?
대표님께 죄송스럽겠지만 사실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게 무슨 말이죠?
사실 미미님이 저희 새언니입니다.
헉! 정말인가요? 그랬군요. 그런데요.
회사 돈을 훔쳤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어서.
헉! 그게 진짜요? 미미 씨가 회사 돈을 가져갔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보세요.
헉! 이럴 수가! 정말로 미미 씨가 돈을 가져간 거였어! 신대 씨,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대표님.
아니요. 정말 큰 용기를 내었소. 감사하오. 아, 저놈의 신데렐라가 결국에는 말했잖아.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미미 당신, 당신이 회사 돈 가져간 거 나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당장 회사 돈 가져오고 우리 마을을 떠나도록 해. 그렇지 않다면 평생 감옥에 살게 해주겠어. 네 말을 명심하는 게 좋을 거야.
다음 날.
오, 아름다운 신대님, 당신의 용기에 제가 반했습니다. 저와 결혼해주세요.
좋아요.
Yes!
신대의 용기에 반한 대표님은 신대에게 청혼하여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이고, 나는 이제 어떡해.
아이고, 엄마, 이제 우리 망했어.
망했어.
아이고, 엄마, 그러게 왜 그때 나를 말리지 않았어?
니야, 이놈. 이거 왜 그랬어?
엄마가 나를 말려줬어야지. 아이, 진짜 망했어.
아이고, 아이고, 망.
좋아요, 약속.
구독 약속해요.